네, 반갑습니다. SEC가 리플랩스와 XRP는 공동기업이라는 논리를 펼쳤는데요. 본 영상에 앞서 저희 정보방 입장하시는 분들에게는 매일 오전 단기로 수익 보실 수 있는 단타 종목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1월 3일 14,800원대에 추천드린 솔라나 코인 50% 가까이 상승해준 모습이고, 1월 5일 4,800원에 추천드린 앱토스 역시 56% 수익권에 도달해준 모습입니다. 지금도 계속해서 단타 종목 나가고 있고요. 지금 같은 반등장이 왔을 때 못 챙기시면 한동안 수익을 보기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영상 보시는 즉시 위에 번호로 문자 1번 보내주셔서 단타코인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최근 일주일 수익 종목 전부 체크해드리고 있고, 매매를 하실 때 가장 어려운 게 매도 가격과 손절 라인인데, 저희가 이런 식으로 매수가, 매도 가격, 그리고 시장 흐름에 따라 별도로 손절 라인까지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손실은 작고 수익은 크게 낼 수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며, 살을 내주고 뼈를 취한다는 말이 있듯이 내가 3%씩 5번을 손절을 치더라도 50% 100% 한 번만 먹으면 복구하고도 남는 금액이기 때문에 이 손절의 중요성을 누차 설명을 드리는 거고, 이런 식으로 올바른 매매 방법을 습관화하시면 몇 주, 몇 개월 동안 물리는 일 절대로 없을 것이다. 제가 장담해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정보방 들어오셔서 올해는 성공적인 투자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선물하시는 분들도 연락을 주시면 선물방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보시면 오늘 오전부터 포지션을 나가서 이런 식으로 많은 분들이 큰 수익을 내고 있으며, 선물은 상승장 하락장 할 것 없이 내가 하는 만큼 벌어가실 수 있고, 현물로 손해보신 분들이 최근 선물방으로 많이들 넘어오셔서 벌써 200분 넘게 참여를 하고 계시고, 이 손실 금액을 꾸준하게 복구하고 있기 때문에 참여하실 분들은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문을 보시면 리플 커뮤니티를 대변하는 존 디튼 변호사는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는 XRP가 증권으로 간주돼야 한다는 주장을 입증하기 위해 리플랩스와 XRP는 공동기업이라는 논리를 펼치고 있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자, 이어 이러한 논리에는 허점이 존재한다고 지적을 했는데요. 리플랩스가 기업을 운영하고 사업을 영위하기 위한 자금 조달 수단으로 XRP 판매에 의존하기 때문에 투자 계약의 맥락에서 두 주체는 공동기업으로 간주된다는 게 SEC 측의 주장이고, 또한 리플이 XRP 상장을 위해 거래소의 대가를 지불했다는 점도 이를 뒷받침한다는 증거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존 디튼은 이러한 논리가 성립이 되려면 거래소와 XRP 보유자를 포함한 모든 XRP 생태계가 공동기업으로 묶여야 한다고 설명을 했는데, 공동기업은 투자자의 재산이 투자 제안자나 판매자 또는 제3자의 노력과 성공에 의존하는 구조의 기업을 의미하는데요. 자, SEC가 이러한 이유로 리플을 계속 물고 늘어지고 있는데, 제가 계속해서 리플 기사들을 올려드리고 있지만 대부분 리플의 승소를 이야기하고 있고, 자, 원래 기사나 뉴스라는 게 조금이라도 유리한 쪽에 기울기 때문에 어찌 보면 사실상 리플의 승리를 기관들이나 투자자들이 밀고 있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대세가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 시점에서 오늘 CPI 발표라는 큰 이벤트만 잘 소화해 준다면 3월 재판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 상승세를 이어가다가 여기서 빵 하고 저항선을 돌파해주는 양봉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물려있다면 평단가를 낮춰야 하고 조금이라도 싼 가격에 담아둬야 한다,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는 겁니다. 물론 시장 흐름이란 게 언제든지 바뀔 수 있기 때문에 그에 따른 대응 방법, 분할 매수라던가 손절 라인 저희가 싹 다 잡아 드릴 거니까 리플 신규로 진입하시거나 고점에서 물려있을 경우 이 매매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자 1번 남겨주셔서 상황에 맞는 정확한 타점 받아가시고요. 단기적으로 570원까지는 1차 목표가로 잡고 있으며 여기서 더 들고 갈 것인지 중간에 털고 나올 것인지 판단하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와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정보방 참여를 하셔서 실시간으로 보내드리는 매매 전략 참고하시면 되고, 이 변동성이 큰 시장인 만큼 급락에 대비해서 손절 라인도 미리 잡아두셔야 하기 때문에 영상만 보시고 바로 매수하시지 말고 꼭 연락을 주셔서 이 상담을 받아보시고 평단 가격에 맞는 매매 전략을 잡아둔 이후에 확실하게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최근 바이낸스, 빗썸, 후오비 등 엄청난 펌핑을 보여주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는데, 후오비 거래소의 솔라나 기반 밈코인 봉크 같은 경우 상장과 동시에 엄청난 상장빔을 보여준 만큼 신규 상장 코인에 대한 투심은 여전히 살아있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 이번 달 미국 월가에서 만든 EDXM이라는 거래소가 출시를 앞두고 있는데요. 지금 상장된 코인들을 보시면 비트코인, 이더리움, 라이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이렇게 네 종목이 나와 있는데, 앞으로 여기에 80여 개의 알트코인들이 상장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자료는 EDXM에서 발행한 문건으로 모자이크 처리한 이유는 이 정보를 가져다가 유료방 업자들이 돈을 받고 팔기 때문에 가려둔 점 양해를 부탁드리고, 미국 월가에서 오픈한 코인 거래소에 상장될 코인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는 즉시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되도록이면 상장빔 나오기 전에 받아가시길 바라고요. 대형 증권사 찰스 슈왑, 피델리티 등 6개 상위 금융회사가 공동 설립한 거래소인 만큼 엄청난 자금이 몰린다는 거 여러분들도 짐작이 가능하실 텐데, 지금 마이너스 70%, 90% 물려있는 코인 마냥 기다리시지 말고 단돈 100만원이라도 미리 선점을 해 두신다면 제2의 제3의 봉크코인 주인공이 우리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기회를 잡아가실 분들은 꼭 문자 1번 남겨주시길 바랍니다.